원래는 오늘 이동하는데 사막을 갔다가 와이너리 가서 와인 시음하고 그 다음에 돌핀 크루즈, 그러니까 야생의 돌고래를 보는 크루즈로 돼 있는데 요걸 순서를 바꿔서 와이너리 가서 사막 갔다가 그 다음에 돌핀 크루즈를 타야 됩니다.
<laughs> 여기는 휴게소 포트스테판 가는 길 중에 들렸음.
얘네는 이렇게 땅바닥에 톱밥처럼 뭔가 있어.
그러게. 아? 우리 어디로 가나?
멋있다.
우와.
좀만 더 당겨주세요. 그 두 줄로 쓰셔도 돼. 이렇게 네 개를 이제 시음을 하실 건데요. Red, 아니 white, red, 디저트, 포트까지 이렇게 이제 하시는데, 포트 와인 같은 경우에는 도수가 17.5도 정도. 우리나라 소주 도수대죠. 네. 보통 와인 10도에서 뭐 13도 왔다 갔다 하는데 보통 그 정도 됩니다. 그래서 시음을 하시고 여기다 따라 드리면 여기 분들부터 받아가지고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우리 세 개 선반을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오세요. 안 드실 분들은 여기다 버리시면 되고. 그래서
Did you get Ashley for me?
술을 아예 안 먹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안 돼?
Just let them come and look at the system. So you need to call
아이고.
이거 못 먹겠다. Thank you. 이거 포도 맛 많이 난다.
나도 맛없다.
그래? 나 맛있는데? 어? 이거는 뭐 사탕 약간 포도 사탕. 몇 번이 제일 맛있어? 나도 1번.
이게 하나가 지금 현재는 남는 거죠.
엄마의 반응이 좀
그런 거 아니야?
딸이 어저께 언니 유튜브 아냐고, 언니 유튜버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응. 아, 아, 아.
브이로그 찍는다고. 맞아요?
너 아니 그냥 유튜버는 아니고 그냥 <laughs> 너무 신기하다.
이게 거기에 출연하는 거냐고 우리도.
아, 이게
일기예요, 일기.
아, 일기, 아.
뭐 하고 다니나 찍는 거야?
혼자
요즘 애들의 제일 큰 직업 중에 하나가 크리에이터라서 인기 있는.
아, 진짜 애들이 관심이 많나 봐요.
관심 있구나 진짜.
요즘 애들.
엄청 관심이 많아요.
천장 거보다는 잘 잘리는데.
이거는
왜?
왜 자르나 물어보냐고?
똑같아.
류아리? 우라리 구경해야죠. Distillery는 뭐지? 증류 하는데?
물 맞는다.
에헤이 에헤이. 말할 게 없잖아.
<laughs> 사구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면도 같은 지형이고요. 근데 여기가 이게 스케일이 크다 보니까 사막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해변의 길이만 한 20km 정도 되는데 20km 이 해변에 모래사장에 그래서 사구가 쫙 있는데 건물이 한 개도 없어요. 그냥 딱 모래만 쫙 있어요. 그렇게 보니까 사막처럼 보여요. 정확히 말하면 하나, 둘, 셋.
해변이야. 와.
와. 자,
그러게.
와, 벌써 이거 모래야?
오, 너 이런 풍경 처음 봤어. 이런 풍경에서 모래 봤어.
이거 모래야?
타세요.
네.
앞에 타도 돼, 앞에. 앞자리.
아파타.
앞자리? 앞자리 타도 되나?
아니, 거기 운전석이고.
You want to drive?
여기, 여기, 여기.
Do you want to drive there?
앞에, 앞에.
Are you driving?
No.
You can go in there. Yeah.
어, thank you.
여기 한 자리야?
<laughs> 한 자리야.
뜨겁나? 안 뜨겁다. 우와.
왜 이렇게 미끄러워?
우와, 느낌 진짜 이상해. 우와, 그치. 빨리 가는데! <laughs> 혼자 사는 거예요. <laughs> 다시 못 올라올 것 같다. 내려가는 게 생각보다 힘들어.
자, 준비된 사설부터.
네. 전 갈 수 있다.
<laughs> 야, 뭐 아시안 게임이야? 뭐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같이 갈래요?
야, 누가 봐도 내리막길인데 갈 수 있다 뭐야? <laughs>
간다. 간다 진짜?
아시안 게임 ready set go!
어.
<laughs> 왜 안 가? <laughs> 쫄지 말고. 야, 브레이크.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래야지 유튜버란 말이야. <laughs> 빨리 올라가서 거꾸로 타.
빨간 바지 아웃.
거꾸로 타, 거꾸로. <laughs>
자, 야, 됐어. 무거워서 그래, 저기.
거긴 안 돼, 이제. 느려. 여긴 느려, 이제.
다음!
무겁나 봐. <laughs> 가자, 커피 먹으러. <laughs> 바보 멍청이. 배고프냐? 카멜 라이드. 오.
너 뭐하냐? <laughs> 오, 말 잘 듣네. 얘네 왜 이렇게 말 잘 들어? 먹을 거 많이 줘.
I take out, yes.
Would you like to dine in today or take away?
Take away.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라떼.
No, just that.
No, it's okay.
Ice Americano iced latte,
Yes.
야, 코에 모래가 쌓여있어. <laughs> 썰매를 한 번 탔는데.
귓구멍에도 모래 있어. 난 지금 모래 화장을 여기 모래가 얼굴 모래 없는 대로.
와우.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하나, 둘, 셋. 아, 이거 커피 맛있는데 이거?
커피 어때? 모래 맛이야?
응.
모래 맛만 날 것 같은데.
아니야, 맛있어. 뭐가 씹히냐? <laughs>
모래 넣었네, 모래. 흑 모래.
어, 커피 맛있는데? 땀 빼서 그런가?
타임랩스를 찍어야
어디다 둘까?
아, 긴팔 입으니까 이게 좋네. 팔이 안 타네.
맞아. 낙타 요정 카멜 카멜 물의 요정 바람돌이 바람돌이 모래 여기 모래 없지 이제? 바람을 맞도 맞겠어.
이곳은 바로 김포 마리나베이.
<laughs> 우리 저거 타나 보다.
Dolphin Watch Cruising Restaurant Function. 이쁘다.
나는 거북손, 다른 배들 통통.
뭐해 혼자? 혼자 뭐해?
오, 좋다.
와우.
와.
좋아 좋아.
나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와, 저기 있다.
돌고래 만난 소감.
한 5마리인가 대가족이네.
5마리인가? 나 3마리밖에 못 봤는데?
5마리 같은데? 쫙 줄지어서 가는 거?
6마리야? 아, 그래. 근데 걔네는 그냥 떠 있는데 파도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잖아.
맞아.
눈물이 너무 나오. 감동의 눈물.
이제 가면 될 것 같은데?
집에 가야 될 것 같아, 이제. 다 봤어. 1시간 더 타야 되지.
너무 빨리 봤는데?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찍으니까 그거 같아.
어?
파키스탄에 피랍된 한국인 같아.
우리 옷이 이래서요. 돌고래야, 나와줘서 고마워.
갑자기 온도가 10도 정도가 확 떨어져 버려서 따뜻하게 입으셔야 돼요.
또 돌돌돌이다.
저녁 시작.
했는데
맛있네.
치즈가 맛있어요, 치즈가. 제로, 그럼 제로 사보자, 제로.
뭐?
제로 한 캔 사봐야겠다. 마트에서.
뭐 알콜?
응.
이걸 먹는다. 이게 passion fruit다. Slower to taste를 엄청 천천히 만들었어.
토마토.
뭐? 또 패? 또 패, 또 패. 여기 와서까지 페퍼로니 피자를 먹는 당신. 배를 한번 먹어볼까나? 음! 사과랑 배랑 섞은 것 같아.
잘라줄래?
과연 이게 두 종류라 two 페퍼로니인가?
차가워?
맛이 없어.
맛이 없어? 오늘의 안주. <laughs> 수정. 치즈 크래커로 변경. 맛있어서 먹다가 켰어. 패션 후르츠 맛. 요거트 자체가 맛있네.
오.